안녕하세요, 데이브입니다. 시즌9 split 2가 시작이 됐어요. split 2 올림푸스 영상들은 추후에 차차 업로드 될 예정이니까 꼭 지켜봐주세요. 오늘은 하이라이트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번 시즌9 split 1 세상의 끝 랭크를 정말 힘들게 만들었던 nuking이라는 핵에 대해서 리스폰이 발표한 대책을 잠시나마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에이펙스 레전드 디도스 공격에 대해서 대책을 마련했다. 이제 게임의 디도스 공격이 감지되면 해당 게임에 참여한 유저들은 게임에서 자동으로 나가지고 패배 면책을 받게 된다. 이 업데이트로 인해서 일부는 게임 결과 화면이 아예 나오지 않아서 stat tracker나 얻거나 잃은 RP 등이 표시되지 않을 수 있다. 디도스에 대한 더 많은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다. 추가적으로 nuking을 하고 있는 유저들을 ban하고 있는 중이다. 6월 11일에 발표한 내용이었고 split 2 전까지 남은 3, 4일 동안 랭크를 해봤을 때는 적용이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여전히 랭크에 nuking이 존재했었고 심지어는 부계정 다이아 랭크를 해봤을 때도 한두 번 정도 있었어요. 물론 점수를 잃진 않았지만 언급했던 패배 면책이나 게임 결과 화면이 보이지 않았었고 게임에서 곧바로 나가지지도 않았어요. split 2 때부터 제대로 적용이 돼서 랭크 게임을 할 때 재밌고 공정한 플레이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인트로 이후에 nuking을 하는 유저들이 어떻게 점수를 얻는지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제가 nuking이 걸렸다가 우연히 게임에 다시 접속이 돼서 잠깐 플레이했던 걸 담아보았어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재밌게 본 게 맞나? 아무튼 데이브였습니다. 나 서버 지네 서버를 건드리는 걸 못 막지 않나. 뭐 어쩌자는 거야?
이렇게
브론즈 마프노 파일을 찾아서 바꿔서 들어온다는데.
아 진짜.
게임이 유저한테 서버를 뺏겼어.
말이 되냐고 게임이 유저한테 서버 뺏기는 거.
핵 전담반을 1시즌 때부터 만들었어야 되는데 얘네는.
데이브님 취직해주세요.
거기요? EA 코리아 진짜 진짜 거짓말 치고 블리자드 나오고 나서 지원하려다 말았음.
<laughs>
야, 나 일로 가면 안 돼.
아 나도 EA 관련 EA 코리아 어디 있지? 지금? EA.
내 옆에 6명 있음.
<laughs>
아,
오래 있네. 본사가.
저 6kill째.
Oh shit.
오, 야무지게 드시네.
사람들 거기서 kill 먹고 있어요? 다?
나 죽었어.
와, 점수 올랐겠네요?
7kill 먹고 플러스 0점이야.
아, 0.2. Oh shit.
아,
응, 꺼져, 내 거야. 아, 제발. 아, 아, 씨. 아, 존나 짜증나.
아, 가자.
야,
회수하고 싶어.
Bruh, got an Evo shield here. Level 2.
회수해볼까?
응.
보고 있다.
레이스 보고 했다. 내려간다.
내려오지 말지, 그럼. 위로 올라가자.
아, 우리 까 먹어놓지.
일로 와봐.
올라오는 거 먼저 때려.
야, 총알이 없어. 나 모잠비크? 개피야, 오케이. 우와, 씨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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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왔다, 왔다, 얘네.
예?
어. 이거 모른 척하자, 모른 척하자. 여기서 먹자, 여기서 먹자. 소리 들리면 바로 쏴. 하나, 둘, 셋.
Dome shield out.
아, 차지 라이플 개 좋아요.
다들 괜찮아? 사운드.
아, 옥테인.
연막 하자 이거. 점프 타고 올라가. 거의.
빼봐.
이거 막자.
나가. 옥테인 어디까지 날라갔냐?
혼자 거기. 쭉 갔어, 점프 타고.
혹시 안 하지 아직?
꽤 push했어. 앞에 혼자? 블러드하운드 혼자?
또 온다.
찍어봐.
아,
집 안에.
소라 개피. 아이고. 백. 나 heal 빨아야 돼. 나 shield 좀.
여기 여기 여기. 안에 있어. 여기 구석에 몰려있다.
Ping 한번 찍어줄게.
얘 혼자야.
나 heal 좀 빨고 갈게. 어디야, 지금?
2대1인데? 여기 2대1 있어.
있어. 딴 팀.
맞다.
올라간다.
올라온다. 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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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해.
돈다? 아, shield. 빼. 어디야? 아, 위에 왔어. 그래.
그러세요.
핵 왼쪽으로 갔어. 맨 왼쪽. 왔는데. 맞았어. 열어야 돼?
오도지 망신들어.
왔다, 왔다, 왔다. 아, 미친 새끼인가. 나 쭉 뺄게, 뒤로. 왔어? 어, 핵 누웠어, 핵 누웠어.
그러면 이게 아 이거 아까 맡기면
까이 nice!
오, 유도 nice!
아, 펜스에서 씨발.
피킵이다. 얘 피킵이야.
어. 이거 여기 세 명 다 있어.
뭐야?
세 명 다 있어. 옥테인 필이야. 나 확실 친다. 나이스.
한 명 더 만났어.
지붕이, 지붕이, 지붕이. 지붕이 봐줘, 지붕이.
형이야?
막아줄게, 막아줄게. 라스트 밑에 있을 거야. 옆에, 옆에 있다, 옆에. 막아줄게, 막아줄게. 필, 필, 숫자. 뒤에, 뒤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딱일이야.
나이스.
1층에 있다.
있는데?
알고까지는 안
1층에 있다.
있는데?
붙을 거고.
아, 있어, 있어. 밑에 있어, 밑에 있어.
밑에 있어, 밑에 있어.
아, 있어, 지금?
나 위로 빠질게.
어, 지금.
옥테인 나 쫓아온다.
흰갑. 둘 다 맞았어. 스킬 여기 스킬 샷.
확인.
흰갑 파갑. 나 괜찮아. 빨리 오자야 돼.
어. 나 Q 없어.
나 붙었어.
나 Q 없어. 늦게 하면 안 돼, 이거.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키트 먹어, 키트.
키트 먹었어.
한 명 왔다.
나 키트 먹을 거야. 키트 먹을 거야.
한 명, 한 명 갑 없고?
이 나쁜 사람들.
뒤에 레버 뒤에. 펑 펑 펑 펑 펑. 다운 다운 다운. 150.
이거 밑에 치자, 그냥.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뭐야?
7.
왜 뭐야, 너네.
왜 자살하는 거야?
하나 더 멀리 가.
딴 팀, 딴 팀, 딴 팀, 딴 팀, 딴 팀, 딴 팀이야?
어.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빼자, 빼자, 쭉 빼자, 쭉 빼자, 쭉 빼자.
이 건물까지 갈 수 있나?
그 건물까지는 됨.
이 건물까지.
아, 어쨌다.
와우. 나 오른쪽으로 간다.
올라온 거 맞았어.
레이스.
페파, 페파 크랙이야.
레이스 거의 다 벗겨졌어.
페파 필, 페파 컷이야.
블러드하운드. 거의 다 펑.
하나 더.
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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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하나 더 잡았어. 네, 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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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All down, all down.
네. 발길 컷.
삐.
발길 컷이야.
옥테인 필이야.
레버넌트 궁. 레버넌트 궁.
확인.
이거 문 막아야 돼, 그냥.
레버넌트 궁 깼어. 레버넌트 궁 깼어.
예.
다운. 펑이야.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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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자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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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생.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녹다운이다?
아, 형은 또 올 거야.
앞에 싸운다. 이게 왜 찍혀?
아, 걸렸다.
이겼다. 어, 이거 한 명 밑에 있는데?
가. 아니야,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오케이.
안따까리 해.
올라온다. 레이스인가, 레이스인가? 피 한 번 더. 폭조심.
펑? 옥테인 펑이야.
예. 피 한 번 더. 위에도 있어.
왜 한 명 안 되잖아. 옥테인 갑 없고.
옥테인 컷이야, 옥테인 컷이야.
푸시해, 그럼 이거. 옥테인 컷이라며.
왼쪽, 왼쪽, 왼쪽 애들, 왼쪽 애들.
존나 밀어. 존나 밀어.
둥글둥글 존나 치네. 위에?
하나 크랙이야. 하나 컷이야.
야?
잡았어. 내가 하나 더 봐줄게.
쭉쭉쭉 갔는데, 아, 있다, 여기 있다.
왓슨 crack.
다 맞았어, 다 맞았어.
왓슨 피딱이야. 가도 돼? 폭 던져둘게. 피 한번 찍어줄게.
와, P60 밑에야.
옥테인, 옥테인 crack. 옥테인 필. 나 도와줄 수 있나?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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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가자, 가자.
왔어.
나도 봐줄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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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봐봐, 있잖아.
뒤에야.
얘 올라갔나 보다. 페파? 올라왔다. 레이스 밑에 있고, 왼쪽 밑에.
아, 씨.
그래, 뭐야.
뒤에.
올라온다, 여기. 봐줘야 돼.
하다. 둘 다. 천천히, 천천히. Nice.
그래, 그래, 그래. TQ 한번 궁극해봐. 긁어줘서. 밀려 안 해줘. 어?
아, 아까 없어.
어, 그래.
뒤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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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피하나.
하나 다운. 나 shield 갈아야 돼.
내려가봐. 거기 내려가봐.
있을 텐데.
안 털려있고.
어?
여기 있다.
뭐야?
앞에, 앞에, 앞에.
공점. 빨리 공점. 간다, 그냥 간다, 나 이거.
아, 확인, 확인. 깔아놨어.
나 안 받았다.
깜빡 크랙이야.
다운. 50, 50. 오케이, 50.
하나 다운.
나이스.
챔피. 집안에.
대분이 앞에.
둘 다운.
나이스. 여기 자생, 여기 자생.
이거 자생이, 자생. 네.
아, 미안. 아, 나 내가 레버인 걸.
오른쪽 하나. 왼쪽, 왼쪽, 왼쪽.
쏘지 말아봐. 쏘지 말아봐.
어, 확인. 왼쪽 먼저 밀. 우리 봤다, 이거.
아, 봤다? 깊게 들어가지 말아봐.
안 들어가. 바바다. 20. 뒤에 한 번씩 스캔 해줘야 돼. 혹시 몰라.
52. 환갑이네.
저기다.
왼쪽.
화갑, 씨. 한가.
너무 길어지는데 이거?
야, 너무 길어지는데?
50.
그냥 해본다, 이거. 안 키고.
레이스 40더.
돔.
돈 미리 빼놔봐. 들어가지 말고요.
아, 보라 crack. 레이스 crack. 나 페이스에서 맞출게.
응.
무리 안 할게, 무리 안 할게. 이거 빨리 해야 된다. 뒤에 온다.
내공이야 내공.
보라, 템피.
왼쪽 내려가.
나 돈 쓸 거야. 돈 쓸 거야 돈.
보라 기절, 보라 기절.
여기.
포탈? 포탈 탔다, 여기.
무빙.
지부기절? 여기, 라스트?
어.
나이스.
위에. 왔다. 온다, 올라온다.
나 이제 올라왔어. 나 이제 올라왔어. 얘기했어.
벨로 뺄게.
버갑 하나? 보라부터. 보라필.
펑.
하나. 나 위에 먹게. 천천히 봐.
오케이.
한 팀 더 온다.
하나 더 왔다. 빠져도 돼? 하나 더 왔어. 아.
아, 끝났다, 전에. 오늘네. 로바, 로바, 로바. 로바 다운.
형 먹어. 아이템 먹어봐요. 스캔 가능?
기다려, 기다려. 스캔 파이추.
뒤에 자생하는데? 누구?
어디?
죽. 앞에.
나왔으면 2층 올라갔다.
레이스부터.
올라갔어 나?
레이스 다운. 보라 걸프레. 도와줘야 돼. 잡아줘야 돼, 나 밑에. 나이스.
아, 이걸 이기네. 하나, 둘, 셋.
D예요. 해봐, 뭐?
얘 피아나. 레이스 한 대 맞으면 죽어.
와, 뒤에 미라지?
뒤에 미라지?
몇
나이스.
들어와, 들어와. 3층까지만 걸어 올라가 봐. 나 구화삼자 이거. 이거 떨어진 거 아니야?
아까
하나 다운.
나이스.
일로 아까.
오케이, 깨졌어.
내 건물 안으로 들어간대?
내 앞에.
몇 층이에요? 나,
힐.
싸워야 돼.
네.
오씨.
아, 저 맞다, 이거.
나 그래.
펑. 라이플 개핀. 다운.
나 들어온다.
피가 크랙? 완전 피.
어, 또 못 잡아, 이거? 너무 느려. 나 가보 갈게.
지브롤터 피아나.
땡크래.
내가 잡을게, 놓지 말아봐. 그러니까, 아니.
여기 하나 더 온다. 하나 더 와.
한 팀?
하나, 하나. 레알 말 그대로 하나.
한 팀 더 온다는 거지?
하나, 하나. 한 팀 아니고 그냥 하나.
영 하나? 아니, 찍어도 되긴 하거든?
거기 30.
좀만 깨고 찍자.
이거 도와줘야 돼요. 지붕이 거의 크랙?
이거 힐 다운. 나 힐. 천천히 밀어.
50대 필
옥테인 피하는데? 34 더 넣었어. 진짜 피아나.
다운.
나이스. 스캔 8초.
예, 잡아주세요. 나 이거 탄이 없음. 나 밑에서 총 좀 먹고 올게요.
네.
2대 2대2니까 화이팅. 우리 팀 화이팅.
헤드한데 여기 왼쪽.
우리 팀 화이팅. 응원들.
지브롤터 여기.
59도 데 저 잡으러 갈래요 저거?
퓨즈.
저만 들어간다 쟤. 레이스가 앞에 붙었어.
저 스카우트라서.
안 가리구나. 집에 들어갔어. 한발 백.
화이팅, 화이팅. 내가 왔다. 아, 문 열어. 문 열어.
나왔어, 저거.
응? 끝?
피아노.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40.
그 지붕이? 그래, 그래. 이거 푸시할게.
여기도
다운. 정면에 하나 있고.
불타는 소리. 흰갑 있다, 얘. 흰갑 40.
지붕이 사생, 지붕이 사생.
하나 낙하.
이거 아머가 있냐, 얘?
다시 다운.
레이스 100.
네.
110, 레이스 110.
Looks like we're in the next ring. Rain down some destruction.
그래? 다 끝?
네.
하나 더 올라왔다, 하나 더 올라왔다. 옥테인, 옥테인, 옥테인.
여기.
쏴. 지금 지나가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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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개피, 개피. 나이스.
70대 화가.
오케이.
활이네 또. 햄록에다가
애들 위치.
어? 어디에요? 여기 옥상인가?
집에, 집에.
없어, 없어.
붙어줄 수 있나?
가볼게요 일단.
잠깐만.
Arcstar out. Frag out.
얘 파 버이크레 레이스.
펑.
이겼어.
펑.
40대.
나이스.
여기 있어.
아, 봤다.
Enemy over there.
그거만 봐봐, 둘이. 둘이 그거만 봐봐. 내가 쏴줄게.
펑이야?
이거 왼쪽으로 빨리 돌아서 올라가려 했는데. 아, 늦었다, 이거. 너무 늦었어, 이거 보는 거. 너무 느려.
지붕 crack.
하긴.
내 앞에 옥테인. 아, 붙어있어.
레이스였네? 불타는 중.
레이스 크랙, 레이스 레이스.
불탄다. 레이스 불탔어. 다운. 돔 쓴다.
천천히 해. 나 살짝 거리 있어.
어, 뭐야. 아, 나 포함 터졌다.
포탈 타였어. 데이브 좀만 천천히.
기다리는 중. 포탈 탄 거 봤어.
아, 쏘리.
스캔 치고 나올 거거든.
파라플레이, 파라필, 파라필.
알죠?
Recharging shield.
피해 먼저 해줘.
뒤에 사람. 옥테인. 아까 본 옥테인이 딴 팀인 것 같은데?
어. 아, 옥테인 없었나 보네. 잘못 봤어.
호라이즌?
네, 레이스였어, 레이스였어.
뭐야 얘.
나 빨렸다. 장난이야.